자, 안녕하십니까. 소풍 캠핑카입니다. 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전시차, 이렇게 또 여기 또 구경 오셨다가 알아보러 오셨다가 이제 마음에 들어서 이 차를 이제 구입을 하셨고요. 저희가 갖고 있는 차를 검은색 스타렉스, 몇 년식이냐면은 2014년식 스타렉스예요. 가격대는 한 뭐 1200에서 한 1350만 원대, 이렇게 그 정도의 금액대면은 이런 차를 이렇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그 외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수원에서 이렇게 의뢰 주셔가지고 안에 이제 세팅이 다 끝난 상태고요. 멀리서 이렇게 한번, 예, 이렇게 작업 내용 한번 볼까요? 자, 그리고 여기 또 구하기 힘든 이렇게 이제 11인승, 이제 11인승 버전으로 해서 베이스로 해서 이제 천장 방음하고 이렇게 기둥, 그다음에 이렇게 목재형 침상, 대형 수납이죠. 이렇게 또 나오고요. 이렇게 두 개의 대형 수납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이제 캠핑 장비라든가 그런 짐 같은 거는 이렇게 또 용이하게 이렇게 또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닫아보겠습니다. 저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침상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뒷문을 또 닫아 볼게요. <laughs> 또 이렇게 또 트렁크 이렇게 또 방음까지 또 이렇게 또 이쁘게 또 마무리가 된 상태고요. 여기 이제 무시동 히터하고 이제 일산화탄소 감지기, 그 다음에 메인 분전반, 그 다음에 이렇게 12V 220 쓸 수 있게 이렇게 했고요. 여기는 이제 65리터 냉장고 이렇게 전자레인지 이렇게 올렸고요. 이거를 열면은 안에는 이제 냉동실이 이제 원도어에서 이렇게 따로 있고요. 여기 이제 또 이렇게 또 접이식 테이블을 하나 달아놓은 상태여서 이제 뭐 필요하시고 이제 확장을 하실 때는 이렇게 개폐해 가지고 또 확장을 쓰시면 되고, 평상시 때는 이제 이렇게 요것도 이제 접이식 발판이라서 필요 없을 때는 그러면 이제 꽤나 큰 이제 이렇게 또 공간이 이렇게 또 생깁니다. 다시 한번 또 문을 열게요. 이렇게 이제 또 문을 열어놓은 상태고요. 커튼은 이제 또 이렇게 추가를 하지 않아서 커튼은 이제 장착이 안 돼 있는 상태고요. 또 그걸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제 요거는 이렇게 원도어 이렇게 해갖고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이렇게 놓은 상태고요. 저쪽에 우측 사이드 수납 이렇게 선반 하나 달아놓고 이렇게 이런 모습인데, 여기 또 똑같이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65리터의 전자레인지, 그 다음에 여기는 싱크형 이제 수납함 이렇게 멀티 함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. 여기는 또 커튼이 또 달려 있는 상태라서 커튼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이렇게 좀 차이가 이렇게 또 많이 나는데, 또 뭐 개인적인 취향이고 또 이제 또 손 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또 직접들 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또 <laughs> 금액대가 조금 어느 정도 나가는 입장이어서 그렇게 막 추천은 드리지는 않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내일 모레 이렇게 해갖고 이제 출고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, 요거는 싱크대가 없이 냉장고만 단독적으로 있는 타입이고요. 또 저쪽 거는 빨리 가겠습니다. 이렇게 또 싱크대랑 냉장고, 전자레인지 풀세트로 장착되어 있는 거고, 여기에는 작업 내용은 비슷하지만 여기에는 이제 커튼이 이렇게 트렁크까지 이렇게 또 있는 상태고, 이쪽 거에서는 그죠? 뭐 내용은 똑같은데 싱크장하고 커튼이 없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또 비교해 보실 수가 있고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침상 타입으로 된 형태도 많이 나가고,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멀티시트 타입으로 된 버전도 이렇게 많이 나갑니다. 예.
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출고 전 이렇게 영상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이렇게 예, 이제 무드등하고 냉장고하고 이제 이렇게 막 키니까 이렇게 이제 전력이, 소비 전력이 이렇게 또 표시가 되고요. 아무튼 요거는 이제 저희 전시차까지 구매를 뭐 하셔서 이렇게 동시에 하셔서 이렇게 출고되기 전에 이렇게 이제 검정색이 좀 이렇게 많이 선호들 하세요. 검정색. 이렇게 다 은색뿐이 없으니까 <laughs> 또 이렇게 검정색인데, 검정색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. 예. 많지가, 그러니까 매매 상사에서도 그 매물들이 많지도 않고 약간씩 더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라서, 혹시 이제 블랙 같은 경우 또 원하시는 분, 뭐 조금 이제 블랙이나 화이트 이렇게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, 좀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들은 이제 은색을 많이 선호를 하는데, 이렇게 차량 이렇게 정보라든가 뭐 찾기, 개인적으로 찾기 힘드신 분들 그러면은 <laughs> 이제 언제든지 저희 전화 주시면 저희 전시차라든가 아니면 저희가 직접 이렇게 나가서 현장에서 이렇게 해서 뭐 카카오톡 단체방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서 차량을 또 구입, 확인, 뭐 이런 거, 정비 이런 것까지 다 도움을 드리니까, 언제라도 이렇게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맞춰 놓고요. 그래요. 이렇게 또 이렇게 블랙 스타렉스 여기 수원에서 오셔서 이렇게 이제 또 출고를 이렇게 하기 전에 있는데, 항상 이렇게 저희 또 소풍 캠핑카 이렇게 또 사랑해 주시고, <laughs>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 인사드리고요. 또 앞으로는 또 좋은 저렇게 이제 뭐 아까 이제 새로 나온 상품들이라든가 이제 속도에 민감하신 분들, 이제 오밴이라든가 이제 이런 걸 또 많이 선택을 해 주시는데, 아무튼 뭐 의뢰 주신 만큼 저희가 부족하지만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성심성의껏 이렇게 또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언제든지 <laughs> 네, 이렇게 전화 주시고 이렇게 전화 주십시오. <laughs> 자, 오늘은 이제 영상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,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는 걸로 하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